안녕하세요. 임신 중인 30대 여성입니다. 인간관계라는 게 한번 나쁘게 얽혔다가도 평생 나쁘기만 한 상태가 지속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재밌는 일들도 많이 일어나는 것 같고요. 오늘 제가 보낼 사연도 꼭 그런 이야기입니다. 처음 남편과 결혼했을 때 한쪽이 기우는 결혼을 하면 다들 좋을 거 없다고 제가 결혼하기 전에 다시 한번 숙고해보라고 뜯어 말렸는데 그때는 멋 모르고 내 인생 내가 결정한다는 마음 하나로 남편과의 결혼을 결심했어요. 신혼 때만 해도 이런저런 갈등들 때문에 제일 행복했어야 할 신혼이 좋지 않은 추억으로 남아있지만 지금은 모든 난관들을 함께 극복하고 모든 오해를 푼 뒤 더없이 사이좋은 부부로 지내서 다행인 거죠. 뱃속 아이는 그 행복의 산물이나 다름없고요. 남편과는 고등학생 때 친구로 지내다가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해서 결국 결혼까지 골인한 케이스인데요. 굳이 따지자면 서로가 첫사랑인 셈이죠. 어렸을 때부터 남편과 연애를 오래 해서 그런가 저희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서로와 결혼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둘 다 직장 구하고 모은 돈이 어느 정도 생기자마자 결혼에 대해 상의했고 각자 부모님을 찾아뵈었죠. 남편의 아버지는 남편 대학 졸업하고 얼마 안 있어 급작스럽게 돌아가셨어요. 남편은 그것 때문에 한동안 절 만나려고 하지도 않을 정도로 인생에서 침울한 시기를 보냈죠. 당시에 남편 부모님이 워낙 보수적이고 가부장적이셔서 남편 부탁으로 성인이 된 후에도 줄곧 남편 부모님께 교제 사실을 알리지 않고 비밀 연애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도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하고 남편이 힘들어할 때 큰 위로가 되어주지 못해 많이 미안했어요. 남편은 이사하러 가기 전에 제게 자기 엄마가 아버지 돌아가시고부터 충격이 크셨는지 성격이 좀 모나 계시니까 좀 이해해달라고 양해를 구했어요. 저는 상심이 크셔서 그랬겠구나 충분히 이해한다면서 걱정 말라고 남편을 안심시키고 어머니를 뵈었습니다. 사실 저는 원래 성격도 싹싹하고 붙임성도 좋고 웃는 인상이라 주위 어르신들이 저를 참 많이 아껴주시고 좋아해주세요. 오죽하면 저 태어나기 전까지 저희 엄마께 아들 아들 노래를 부르시던 할머니도 지금은 손주들 중에 단연 저를 제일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였는지 남편의 어머니를 뵐 때도 저는 설명할 수 없는 묘한 자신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남편의 어머니도 저를 좋아하시게 될 거라고 꼭 그렇게 만들 거라고 다짐했죠. 하지만 제 그런 다짐은 시어머님의 이유 없는 악의 앞에 맥을 못 추리더라고요. 시어머님이 저를 보고 가장 처음 한 말이 뭐였는 줄 아세요? 얘는 사람 기분 나쁘게 왜 자꾸 실실 웃어? 어디 모자란 거야?
제가 무슨 넋 빠진 사람처럼 푼수같이 웃은 것도 아니고 좋은 인상을 심어드리려고 계속 미소 짓고 있었던 건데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를 향해 대놓고 드러내는 한 번도 느껴본 적 없었던 시어머니의 적대감 때문에 저는 당황해서 할 말을 잃고 눈만 깜빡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시어머니와 제 악연은 시작된 것 같아요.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말 아세요? 저희 시어머니는 이 말을 좀 바꿔서 사람은 미워해도 돈은 미워하지 말라는 말에 어울리는 분이셨어요. 이유는 설명도 안 해주시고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첫인상부터 별로였다고 저와 남편의 결혼을 반대하던 시어머니는 저희 친정이 번화가의 상가 건물 몇 채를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머릿속에서 계산기 몇 번 두드린 후에 언제 그랬냐는 듯 저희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결혼 과정에서 저랑 남편은 사치라고 생각되는 건 최대한 줄이고 소소하게 식을 올린 뒤에 가구나 신혼여행에 집중하자 이렇게 계획했습니다. 집은 제가 마침 21평짜리 아파트에 혼자 자취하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몸만 들어오는 걸로 상의했고요. 집을 제가 제공하는 결혼이다 보니 예단 예물 안 하려는 요즘 추세에 맞게 저희도 그냥 하지 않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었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끼어드셔서는 예단 예물 해오는 거 보면 집안 수준 빤히 드러나지 않겠냐고 저더러 기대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대고 예비 신랑이랑은 안 하기로 했다 말하는 순간 시어머니 분기탱천하시면서 결혼 다 엎을 것 뻔하고 저희 집안 사정 다 아는 마당에 남들 하는 만큼만 예단 예물 해간다 해도 가진 게 얼만데 고작 이거냐고 속 좁다 소리 하실 게 뻔했어요. 결국 예단 예물을 억대로 해갔습니다. 시어머님은 예의도 잊은 채 대놓고 좋아 죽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철없이 부모님 지원만 더 끌어쓴 셈이라 저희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도 컸지만 괜히 초반에 심기 건드려서 결혼생활 내내 고통받는 것보다 지금 돈 좀 더 쓰고 편하게 살면 되겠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도 남편 돌아가시고 홀로 사시는 시어머니께 은근히 연민을 느끼시는 것 같았어요. 그 나이에 아들까지 장가 보내고 나면 무슨 낙으로 살겠냐고 하시면서요. 저희는 결혼 후 유럽으로 신혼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리고 달콤한 신혼을 며칠 만끽하지도 못하고 또 일이 터졌습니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전화 오셔서는 대뜸 가슴이 너무 답답하고 숨을 못 쉬겠다고 아무래도 죽을 때가 다 된 것 같다면서 저랑 남편을 호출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외동아들인 남편은 불이 나게 달려가서 시어머니 모시고 병원에 갔죠. 그런데 진단 결과는 이상이 없대요. 혹시 몰라 온갖 정밀검사까지 다 해보았지만 검사 결과에는 전부 이상 없다고 나왔습니다. 시어머님이 좀 풍채가 있으신 편인데 의사로부터 건강을 위해서 살을 좀 빼셔야 한다는 얘기만 들었죠.
호흡을 힘들어하시는 것도 비만이라서 그런 걸 수 있다면서요. 의사분 말씀 듣고 웃음 터지는 거 속으로 참느라 혼났습니다. 그런데도 시어머님은 분명히 나 어디 아픈 거라면서 떼를 쓰셨어요. 결국 그래도 자기 엄마라고 그냥 두고 볼 수 없었던 남편이 며칠간 시어머니를 집에서 모시면서 저희가 신경 써드리자 했었죠. 시어머님이 저희 집에 며칠 신세진다 생각하니 썩 반갑진 않았지만 그래도 길어봤자 일주일이라 생각하고 참았습니다. 그동안 시어머니는 아픈 척 하시며 제게 온갖 잔소리를 다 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노인분들이 아침잠이 없으신 편이잖아요. 시어머니는 아직 해도 안 뜬 새벽 4시에 깨서는 제게 아침상 차려오라고 시키는 건 기본이었어요. 시어머님은 자기는 눈 뜨자마자 밥을 먹어야 힘이 난다면서 예외 없이 저를 깨워서 꼭 아침상을 차리게 시켰어요. 그러면서 국이 짜다 싱겁다, 밥이 왜 이렇게 지르냐 퍽퍽하냐, 아직 밥 지을 때 물 높이도 못 맞추는 거냐, 자기 아들을 맘 편히 맡길 수가 없다면서 온갖 트집을 잡으셨죠. 하루는 안방에 함부로 들어가셔서 제 옷장을 벌컥벌컥 열고는 사이즈도 안 맞아서 입지도 못할 제 옷을 자기 몸에 가져다 대면서 애미야, 이거 나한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니? 색도 화사한 게 나한테 딱이네 딱이야 하면서 백화점에서 산 좀 가격대 있다 싶은 옷들은 전부 자기 달라고 은근하게 조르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시어머니 황소고집에 못 이겨 알겠다고 하고 계속 비위를 맞춰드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시어머니는 제 외출까지도 자기 멋대로 하려고 하셨어요. 제가 결혼 전에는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다가 회사 근무 환경이 마음에 안 들어서 결혼 직전에 퇴사하고 프리랜서로 전향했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는 사람이 보기엔 집에서 노는 것처럼 느껴져도 집에서 계속 외주받고 마감 기한 지켜서 결과물 보내느라 어떨 땐 밤새는 날도 많아요. 그날도 그 전날 마감 끝나고 생긴 휴일이라 오랜만에 친구들 얼굴도 한번 보고 친정에도 들렀다가 와야겠다 생각했어요. 시어머니가 외출복으로 갈아입고 화장대에 앉아서 외출 준비하는 제 모습을 보시더니 어디 나가는 거냐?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네, 어머님. 오랜만에 친구도 좀 만나고 친정에도 잠깐 다녀오려고요. 괜찮죠? 하고 물으니 시어머니는 뭔가 마음에 안 든다는 어투로 알겠다 짧게 대답하시고는 자기 방으로 다시 쏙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저는 집을 나가서 친구들 만나 맛있는 것도 먹고 오랜만에 이야기꽃을 피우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냈죠.
슬슬 친정에 갈 시간이 되어 친구들과 헤어지려는데 남편으로부터 전화가 왔더군요. 한창 회사에서 일할 시간에 무슨 일인가 싶어 전화를 받았더니 남편이 다짜고짜 화를 내면서 저보고 어디냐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친구들이랑 만나서 카페에서 차 마시고 있다 하니 남편 목소리가 더욱 단호해지면서 당장 병원으로 오라고 어머니 쓰러지셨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나가기 전만 해도 멀쩡하셨던 시어머니가 왜 갑자기 쓰러지셨는지 영문을 몰라 남편이 알려준 병원 응급실로 달려가니 시어머니가 병원 침대에 누워 계셨어요. 남편은 그 옆을 지키고 있었고요. 황급히 달려오는 제 모습을 보고는 남편이 화를 참는 듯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 우리 어머니 건강 안 좋아서 내가 신경 좀 써달라 했잖아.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당신 밖에서 노는 동안 어머니 혼자 쓰러져 죽을 뻔했어. 일단 남편에게 미안하다 사과하고 시어머니께도 죄송하다고 오늘 컨디션 안 좋은 줄 알았으면 절대 혼자 내버려두고 안 나갔을 거라고 거듭 사과드렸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듣기 싫다는 듯 에휴 하고 눈 감은 뒤 반대쪽으로 고개를 획 돌리시는 겁니다. 남편은 얼마 안 있어 다시 회사로 복귀하고 저는 시어머니 곁을 지키는데 시어머니가 비아냥거리는 말투로 제게 말하더군요. 그러게 아픈 시애미 두고 밖에 나가시더냐? 아픈 시애미보다는 지 부모 지 친구들 보러 가는 게 더 소중하다 이거지. 제가 거기에 대고 해명하려고 입을 떼니까 듣기 싫다라고 소리치시곤 이불을 끝까지 덮어 쓰시더군요. 때마침 의사분이 보호자를 찾아서 제가 다가가니 의사분은 혹시 몰라 CT 검사도 해봤지만 쓰러지면서 가벼운 뇌진탕만 있었다고 따로 신경 쓸 부분은 없고 아무래도 이렇다 할 병이 있다기보다는 나이 들면서 노쇠하는 자연스러운 현상 같다고 말씀하셨죠. 솔직히 의사 소견까지 자꾸 시어머니께 이상 없는 걸로 나오니까 시어머님이 어쩌면 아픈 척을 하고 계신 건 아닐까 의심이 안 되려야 안 될 수가 없더군요. 그도 그럴 것이 시어머님은 남편 앞에서는 매번 입맛 없다 힘이 없다 연약한 척 하시다가도 남편 회사 출근하고 나면 입맛 없다 할 땐 언제고 밥을 두세 그릇씩 싹싹 비우시거든요. 제가 차린 밥상 간 안 맞아서 먹기 싫다 하시면서 밥때는 꼭 안 놓치려고 하시죠. 그것도 모자라서 식후에 꼭 디저트까지 찾으세요. 게다가 하루는 새벽에 밤새면서 외주일하다가 화장실 가러 잠시 밖에 나왔는데 화장실 옆에 있는 시어머니 계신 방문 틈 사이에서 이상한 노랫소리가 작게 들려오는 거예요.
뭔가 싶어 숨죽이고 살펴보니 시어머니가 전에 저한테 뺏어가신 옷들 하나씩 힘겹게 짚어 올리고 콧노래 부르면서 아주 패션쇼를 하고 계신 거예요. 조금 있다가는 제가 지켜보고 있는 것도 모르고 뭐가 그렇게 신나시는지 살사까지 추시더군요. 남편이랑 저 있을 땐 힘 없다면서 매일같이 침상에 누워만 계시던 분이요. 이러니 제가 시어머님을 의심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있겠어요? 분명히 혼자 사는 것보다는 며느리가 때 되면 밥 차려주고 청소도 해주고 온갖 귀찮은 일은 다 해주니 편하게 살고 싶어 아픈 척 하시려는 거겠죠. 어머니를 다시 집으로 모시고 퇴근한 남편에게 제가 목격한 시어머니의 멀쩡한 모습들을 그대로 전하기는 좀 그래서 의사 소견을 전하면서 은근슬쩍 떠보니까 그럴 리가 없다면서 그럼 제 말은 지금 자기 엄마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냐. 아까도 그렇고 자꾸 왜 이러냐면서 저한테 정말 실망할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제가 아니 내가 하려는 말은 시어머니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게 아니잖아. 그냥 계속 검사를 해도 시어머니가 큰 병이 있다는 증거는 안 나오니까 하고 말하니 남편이 도중에 그거나 그거나 나한텐 다 같은 소리로 들려 이렇게 끼어들면서 성을 내더군요. 그날 대화는 그렇게 끝났어요. 게다가 남편은 제게 상의 없이 몸도 성치 않으신 시어머니 혼자 살게 하기엔 자기가 걱정된다면서 저 몰래 시어머니 혼자 사시던 집을 처분하고 저희 신혼집에 시어머니를 눌러앉게 한 거예요. 물론 시어머니도 중간중간 이대로 자기 혼자 어떻게 살겠냐며 혼자 살다 쓰러지면 누가 알아주겠냐고 그대로 황천 가는 거 아니겠냐고 자주 한탄하시면서 남편 마음을 흔들어놨죠. 남편은 완전히 자기 엄마 편이었어요. 다른 건 다 참을 수 있어도 저 몰래 합가시킨 건 저도 가만두고 볼 수가 없어 남편에게 이 집 따지자면 당신 집 아니고 100% 내 집인데 어떻게 나한테 상의도 없이 그럴 수 있어? 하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지금 그게 문제야? 이러다 엄마 쓸쓸하게 돌아가시면 나 스스로를 용서 못할 것 같아서 그래. 당신 그것도 못 참아? 어떻게 사람이 피도 눈물도 없어? 하고 맞받아치면서 저희의 대화는 어느새 싸움이 되었죠. 목소리가 커지니 자기 방 안에 가만히 있던 시어머니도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밖으로 나와서는 저를 꾸짖으셨어요. 어디 여자가 하늘 같은 남편한테 대들어. 돈 좀 있다고 우리 아들 기죽이려는 거야? 하시면서 역정을 내시며 제게 성큼성큼 다가오시는데 순간 억 하시고 뒷목을 부여잡으시면서 어머니가 쓰러지시는 거예요. 이번에도 혹시 시어머니 각본, 시어머니 감독, 시어머니 주연의 꾀병 연극인가 싶어 가만히 상황을 살피고 있으니 전이랑은 뭔가 촉이 달랐어요. 황급히 구급차를 부르고 대학병원에 가서 남편과 함께 의사를 기다렸습니다.
그새 남편은 조금 진정이 됐는지 아니면 하나 있는 어머니도 잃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많이 초조해져 제게 의존하고 싶어졌는지 미안하다고 먼저 사과를 하더군요. 저도 남편의 마음을 이해해주지 못한 것 같아 사과했어요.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의사분이 오셨는데 췌장암이라고 일단은 긴급 수술 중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도 남편도 깜짝 놀라 왜 그전에 있던 병원 검사 결과에는 안 나왔던 거냐 물으니 복부 CT 검사에서는 종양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내시경을 했으면 아마 조기에 발견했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 시어머님이 엄살도 심하셔서 다른 검사할 때 내시경은 받기 싫다고 죽도록 떼를 쓰셨거든요. 수술은 무사히 끝나고 시어머님이 깨어나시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님이 눈 뜨자마자 남편이 의사 불러오겠다고 해서 나가고 병실에는 시어머님과 저만 남게 되었죠. 어머님 죄송해요. 사실 그동안 어머님 아픈 거 꾀병은 아닐까 의심한 적도 있었어요. 아니야. 실은 그동안 나 하나 편하자고 꾀병 부린 거 맞아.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모르고 경준이 애비랑 결혼해서 시어머니 구박 속에 경준이 낳고 평생 그 까다로운 양반이랑 경준이 뒷바라지하고 살았지. 그리고 경준이 대학 졸업하고 나도 이제 좀 편해지나 싶었는데 경준이 애비 허망하게 가버리고 나 혼자 남았어. 더 어이없는 건 경준이 애비 유품 정리하다 알게 된 건데 죽기 전까지 나 몰래 다른 여자랑 바람을 피고 있었더라고. 그거 아는 순간 얼마나 화가 나고 내 인생이 비참해지던지. 그때부터 믿을 건 돈이랑 내 배 아파 낳은 내 아들밖에 없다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아들놈이 갑자기 결혼하겠다면서 너를 데려왔는데 네가 갑자기 너무 미워 보이는 거야. 내 아들 뺏으러 온 것 같고 나는 젊었을 때 없었던 돈 너는 많이 가지고 있고 자신감 있어 보이는 모습에 질투났지. 그래서 일부러 아픈 척하고 너 골탕 먹이려고 했던 거 맞아. 나도 똑같이 시집살이 고되게 했으면서 똑같이 돌려주려 했던 못된 심보였지. 근데 그게 천벌로 돌아왔는지 내가 진짜 죽을 병에 걸렸다 하네. 죽을 때가 되니까 사과해야겠다는 생각이 번뜩 들더구나. 세아가 미안하게 됐다. 노인네 마지막 사과라 생각하고 그동안 있었던 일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아다오. 부탁한다. 시어머님이 자기 죄를 뉘우치며 담담하게 자기 인생을 읊어내시는 모습을 보니 어느새 저도 그동안의 서름은 풀어지고 코끝이 찡해지더라고요. 눈물 맺힌 눈으로 어머님 손을 잡으면서 아니에요. 서운한 거 하나도 없어요. 어머님, 어서 기운 차리세요. 하고 기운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어머님도 어느새 눈물 흘리시면서 고맙다, 미안하다 이 말만 반복하시더군요.
이렇게 저희 고부 갈등은 다소 황당하게 그리고 감동적으로 끝나게 되었어요. 다행히 시어머님은 죽음의 고비를 넘긴 후 기운을 점차 차리셨고 연세는 있으셨지만 항암 치료를 열심히 받으시면서 회복세를 보이고 있어요. 의사분도 췌장암이 완치되기 어려운데 시어머님이 정말 잘 이겨내고 계시다고 말씀하셨죠. 이런 상황 속에 자연스럽게 남편도 저도 서로에게 의지하게 되면서 부부 사이도 다시 예전의 모습을 되찾았어요. 저는 시어머님 간병하면서 친딸처럼 말동무해드리고 가끔 병원 정원에 함께 산책도 나가고 하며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제게도 축복이 찾아와 주었어요. 뱃속에 아들이 찾아와 준 거였죠. 시어머님은 뱃속 아이 성별 아시고는 꼭 저 같은 딸도 하나 낳으라면서 나중에 자기랑 저랑 손녀랑 함께 여행 한번 다녀오고 싶다고 자기 그때까지 꼭 건강히 살아있을 거라고 하세요. 많이 달라진 시어머님 모습을 보니 좋은 의미에서 영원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평생 스트레스 받을 줄만 알았던 시어머님과 제 관계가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 감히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이렇게 잘 풀린 데에는 시어머님도 본인의 잘못을 사과하는 법을 깨우쳤고 저도 용서할 줄 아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이런 관계가 있다면 선뜻 사과나 용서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그 덕에 더없이 평온한 나날들을 보낼 수 있게 되었거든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